겨울의 상징 딸기! 여기에 팥이 들어간 샌드위치요? 또 할매 입맛 못 참지. 이대의 샌드위치로 유명한 악토버 베이커리고요. 여기엔 식사류에 좋은 빵들이랑 소금빵이랑 크로와상도 있고 여기 또 에그 샌드위치가 보들보들하니 맛있어요. 근데 제가 찜해둔 건 요 아이. 시즌마다 신메뉴가 있는데 보늬밤도 맛있게 먹었지만 팥친자는 딸기에 팥, 요거 너무 궁금하다고요. 바삭한 바게트 속에 상큼한 설향딸기랑 딸기 우유크림, 팥앙금이 들었고요. 거기에 비스코티 크럼블이랑 피스타치오 분태도 뿌려져 있어요. 평소에 과일을 좋아하지 않지만 딸기 디저트라면 못 참는 편이고 팥이랑 크럼블 들어가면 미치는 타입이거든요. 오, 요거 맛이 참 특이해요. 우선 악토버는 빵이 맛있어서 바게트 파삭한 소리가 정말 좋은데 베이글샌드 먹으면 부위마다 맛이 다르잖아요. 그것처럼 다른 맛이 나서 정말 재밌어요. 일단 딸기팥은 과일 모찌처럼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둘의 합이 딸기 우유 크림은 맛이 은은해서 딸기의 상큼함을 더 부각시켜줘요.
되게 좋고요. 먹다
먹다 보면 안에 레몬 마멀레이드가 숨어 있어서 그게 또 딸기를 만나면 과일 샌드를 먹는 기분? 그리고 비스코티 크럼블은 파스스한데 덕분에 식감도 엄청 다양해요.
더 다만.
다만 할매 입맛은 팥이 조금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다음 팥 디저트 찾아요.